어느 날 한 여성이 길에서 마주친 유기견이 간절한 눈빛으로 자신을 쳐다보며 길을 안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개는 짖지도 재촉하지도 않고 오직 그녀가 자신을 따라오기만을 바라는 듯 했습니다. 이 영리한 유기견이 그녀를 이끈 곳은 과연 어디였을까요? 어둡고 좁은 공간, 그곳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비밀스러운 보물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는 미국의 앨리슨 켈리에게 일어났습니다. 앨리슨은 자신의 집 근처에서 떠돌이 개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이 개는 며칠 동안 앨리슨의 집 주변을 맴돌며 앨리슨에게 끊임없이 신호를 보냈습니다. 단순한 먹이를 구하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개는 앨리슨이 자신을 따라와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듯 했습니다. 마침내 앨리슨이 개를 따라 나섰을 때 개는 근처 건물의 낮고 어두운 크롤링 공간, 기어 들어가는 좁은 공간으로 그녀를 인도했습니다. 개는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안심한 듯 낑낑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앨리슨이 조심스럽게 안을 들여다보았을 때 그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어둠 속에는 이 떠돌이 개, 나니가 숨겨놓은 아홉 마리의 새끼 강아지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습니다. 나니는 자신의 아기들을 보호하기 위해 가장 안전하고 숨겨진 장소를 찾아 홀로 출산을 하고 며칠 동안 그들을 돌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아기들을 계속 돌보고 먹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나니는 사람의 도움 없이는 새끼들이 위험하다는 것을 직감하고 앨리슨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나니의 간절한 눈빛과 영리함 덕분에 앨리슨은 곧바로 구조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그녀는 지역 동물 구조단체인 스토니리지 동네 고양이와 유기견 구조대에 연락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도착하여 나니와 아홉 마리의 새끼들을 모두 구조했고 어둡고 습한 크롤링 공간에서 벗어나 따뜻하고 안전한 임시 보호소로 옮겼습니다. 나니는 구조된 후에도 여전히 훌륭한 엄마였습니다. 그녀는 새끼들을 정성껏 돌봤고 앨리슨과 구조대원들은 나니와 새끼들이 모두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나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녀는 단순히 먹이를 구걸하는 유기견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새끼들을 구하기 위해 인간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을 알고 있던 놀라운 지능과 강한 모성애를 가진 영웅이었습니다. 나니의 용기와 앨리슨의 주저없는 행동이 없었다면 아홉 마리의 작은 생명들은 어둠 속에서 위험에 처했을 것입니다. 이제 나니와 아홉 마리의 아기들은 모두 건강하게 자라고 있으며 곧 영원한 집을 찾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